안녕하세요, 신디니트입니다. 예, 오늘은 겨울 스페셜 콘사 네 가지 색상을 보여드릴게요. 왼쪽부터 일일구팔 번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거는 딱 두 가닥으로 감았는데요. 예, 요 실 있잖아요. 이거하고 이제 모헤어 혼방하고 같이 섞었습니다. 근데 요 실이 이제 연한 회색하고 이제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검정이 살짝 띄거든요. 그리고 이 실이 이제 아이보리하고 검정이잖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예, 이렇게 이제 회색에 좀 흰색하고 검정이 살짝살짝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모헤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털이 전혀 안 빠지지는 않는데, 예, 뭐 털 자체에 민감하지 않는 이상 이 정도는 예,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흰색이나 검정색 옷, 예, 그런 거랑 입으면 예, 털이 붙겠죠. 네, 또 모헤어만의 장점이 있으니까 모헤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모헤어 실을 많이 찾으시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실은 이제 굵기 자체는 육 밀리미터 실인데 칠 밀리미터로 떠야 육 밀리미터 게이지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요 실이 들어간 거는 원래 실 권장 바늘보다 예, 굵은 걸로 뜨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육 밀리미터는 칠 밀리미터, 뭐 칠 밀리미터는 팔 밀리미터 그런 식으로 바늘만 크게 쓰시면 돼요. 그러니까 육 밀리미터 코스로 칠 밀리미터를 그냥 뜨시면 됩니다. 그러면 육 밀리미터 사이즈가 예, 나오고요. 그래서 이런 실은 이제 가볍게 뜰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모헤어가 들어갔고 요 실 자체도 좀 가볍기 때문에 예, 그런 장점이 있고, 일일구구 번 여기에도 이제 반짝이하고 이 알갱이가 들어가 있는 예, 요 실이 들어갔어요. 요것도 이제 블루, 뭐 베이지, 실버 이렇게 막 나오는 컬러고요. 그리고 파란색, 그리고 약간 청록색, 바다색 같은 예, 그런 컬러하고 이렇게 살짝 모헤어가 들어갔습니다. 아까처럼 긴 털의 모헤어는 아니고 예, 이렇게 뽀송뽀송한 그냥 조금 예, 털이 들어간 게 들어갔어요.
그리고 밝은 레몬색하고 예, 아이보리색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 육 점 오 밀리미터로 뜬 거고요. 예, 육 밀리미터보다는 칠 밀리미터, 그러니까 육 점 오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헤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떴을 때 좀 이렇게 굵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보기에는 가늘어 보여서 이제 육 밀리미터로 뜨시면 좀 뻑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육 점 오나 칠 밀리미터 정도 쓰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떠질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메탈에 민감하신 분들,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은 예, 안 쓰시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반짝이하고 이 오돌도돌한 게 어쨌든 메탈이기 때문에 예, 예민한 피부는 좀 닿았을 때 거칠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실하고 다른 실을 섞어서 같이 뜨신다면 이제 요 메탈이 많이 감춰지기 때문에 별로 메탈이 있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들 거거든요. 만약에 이렇게 뜬다라고 하면. 예, 근데 이 실만 단독으로 뜨실 분들은 예, 조금 꺼끌꺼끌 할 수 있습니다. 예, 다른 거하고 섞었을 때는 예, 이렇게 감춰지기 때문에 예, 전혀 상관이 없고요. 그리고 천이백 번, 이거는 일일팔칠 번하고 이제 같은데요. 빨간색 가는 거 한 가닥이 이제 아이보리, 거의 흰색에 가까운 아이보리로 가, 예, 바뀌었고요. 전체적으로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예. 어차피 여기에 굵은 빨간색이 하나 들어갔기 때문에 예, 일이팔칠 번하고 색감 자체는 크게 다른 것 같지 않습니다. 흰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전체적으로 옷을 떠났을 때는 팔십칠 번보다 조금 밝은 느낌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딱 봤을 때는 예, 색감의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가는 빨간색이 아이보리, 예, 밝은 아이보리 계열로 바뀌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천이백일 번, 이거는 이제 뭐 기본 컬러 밝은 아이보리 계열의 이제 곤색 땡땡이가 들어갔습니다.
이게 사진으로는 좀 누리끼리하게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예, 영상에서처럼 좀 밝은 아이보리 계열이에요. 요 실 아시죠? 요 실이 한 가닥 들어갔고 나머지는 이제 밝은 아이보리 계열인데 이 수입사 이게 또 이제 좀 흰색에 가까운 색이라서 예, 그 사진에서처럼 노리끼리한 그런 컬러감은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요게 아이보리 계열 이렇게만 들어갔어요. 네, 이거는 이제 뭐 어째 기본 컬러니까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근데 또 아이보리로만 뜨기에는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컬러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포인트로 들어간 것도 이제 심플한 컬러, 무난한 컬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, 남자 여자 상관없이 그냥 다 소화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.